안 했어. 안녕하세요. 코코의 미니어처입니다. 네, 오늘은 제가 어, 홍보를 해드릴 건데 방금 미니주얼님 홍보 영상 찍고 바로 찍는 거예요. 네, 근데 일단 이름, 일단 유튜브에 들어가셔서 검색창에 소녀미니님을 쳐주세요. 근데 소녀미니님이라는 이름이 되게 많아요. 야, 네 핸드폰 좀 빌려줄 수 있냐? 유튜브 들어가서 좀 보여줄게.
지금 제 폰으로 보여드릴게요. 제, 제가 미니주얼인데 영상을 못 찍어요.
미니주얼. 아, 진짜.
<laughs>
아, 진짜 이상해. 아, 못 그리겠어. 잠시만요. 찾고 올게.
이렇게 소녀 미니를 치시면요,
어. 이렇게 눌러주신 다음에 여기 되게 많아요.
엄청 많이 뜨거든요.
네, 이 소녀
어피치 있는 거 들어가시면 되는데 밑으로 내려와. 어, 이거 어피치고요.
요분이에요.
이거 초롱초롱한 눈에 어피치.
요분. 동영상 일곱 개, 구독자 열다섯 명. 네, 꼭 구독해주시고
차라리 프로필 사진이 초롱초롱한 눈에 어피치라고.
들어가신 다음에 네, 이제 여기 구독 중이죠. 네, 구독 중 눌러주시고 지금 구독자들이 이백을 열으셨어요. 네, 근데 그러면 이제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 네. 들어가서, 아 맞다. 여기 들어가서 어딨냐. 들어가서 네, 이렇게 영상 들어가신 다음에 이렇게 좋아요 눌러주시면 싫어요 안 돼요.
미니주얼도 많이 눌러주세요.
네, 이렇게 이렇게 있고요. 네, 만 여기 이뱅이 있죠? 어딨지? 이뱅이 이뱅이 있죠? 꼭, 꼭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네, 그 다음에 꼭 좋아요 눌러주세요. 네, 그럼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